달란트 제품은 통세라믹, 아이가 함께 쓸 수 있는 아이 전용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연마제로 닦아낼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우리 이 통세라믹 자체 안에서 그 스테인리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사용하실 필요가 없고, 그리고 그 자체 내에서 물을 밀어내는 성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때가 끼거나 이럴 걱정이 전혀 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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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란트 제품은 통세라믹, 아이가 함께 쓸 수 있는 아이 전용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연마제로 닦아낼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우리 이 통세라믹 자체 안에서 그 스테인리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사용하실 필요가 없고, 그리고 그 자체 내에서 물을 밀어내는 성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때가 끼거나 이럴 걱정이 전혀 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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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
달란트 제품은 통세라믹, 아이가 함께 쓸 수 있는 아이 전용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연마제로 닦아낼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우리 이 통세라믹 자체 안에서 그 스테인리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사용하실 필요가 없고, 그리고 그 자체 내에서 물을 밀어내는 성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때가 끼거나 이럴 걱정이 전혀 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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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